네, 인사이트TV. 자, 이번 시간에는 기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기아가 오늘 그 주식시장에서 좀 뜨거웠습니다. 관심을 많이 받았죠. 그 이유는 아시죠? 실적, 그것 때문이죠. 실적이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실적을 제가 좀 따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. 보시면은 매출이 18조 3,500억이 나왔어요. 올해 1분기 얘기하는 겁니다. 영업이익이 1조 6천억. 물론 이건 잠정치예요. 그래서 제가 영업이익률을 대충 계산해 봤더니 약 9% 내외가 되더라. 이거 제조업이 이 정도 영업이익률 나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양호하게 잘 나온 거예요, 영업이익률. 그래서 전년도, 즉 2021년도 동기, 즉 1분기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매출액이 10.7% 증가가 됐다. 영업이익은 무려 49.2% 증가가 됐다. 이 정도면 어닝 서프라이즈죠. 서프라이즈. 깜짝이야. 서프라이즈. 실적 호실적입니다. 자, 왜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왔냐? 그 이유를 좀 몇 가지 살펴보면은요. 일단은요, 그 전체 판매 대수는 좀 줄었어요. 감소했는데 대신에 차 가격, 차값이 올랐잖아요. 예, 그리고 이 차종에 따라서 돈이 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SUV 아시죠? SUV 요게 돈이 좀 된다고 하네요. 요게 마진율이 좀 좋은가 봐요. 근데 요게 많이 팔렸다. 그리고 그 북미 지역에 딜러들이 있는데 그동안 이제 판촉비를 지원을 많이 해줬었는데 그 지원을 많이 줄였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아 입장에서는 비용이 절감이 된 거죠. 비용이 줄었죠. 그런 영향도 있고, 그 다음에 끝으로 환율. 아, 이거 영향 무시 못합니다. 환율, 원달러 환율. 환율이 미쳤어요. 지금 보시면은요, 얼마냐? 원달러 환율 1254원. 이게 미쳤어요. 미쳤어. 거의 금융위기 수준에 버금가는 환율이다. 예? 미 연준의 야, 파워가 세긴 세요. 예, 이거 아니 그냥 초토화시켜버리네. 근데 기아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, 당연히. 왜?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이게 수출업체들한테는요, 이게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왜 좋으냐면 외국으로 수출을 하잖아요. 그럼 그 현지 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, 외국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그 제품의 가격이 다른 회사의 제품, 다른 나라 회사의 제품에 비하면은 더 싸지거든요. 싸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겁니다, 수출업체한테는. 그리고 덤으로 환차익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기아 입장에서는 나쁜 거 아니다, 이거. 예. 그래서 요런 대략 요런 몇 가지 이유들 때문에 호실적이 나왔다, 이번에.
자, 그럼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죠. 야, 그러면 1분기는 그렇고 2분기 실적은 어떨까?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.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, 2분기도 저는 실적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호실적이 예상이 됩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. 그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, 뭐 대표적으로 지금 차량용 반도체 공급 문제가 아직 해소가 안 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2분기 말쯤으로 가면 갈수록 좀 100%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많이 해소가 되고 개선이 될 것이다. 좀 좋아질 것이다. 이거 반도체 이거 공급 문제도 풀릴 거라고 봅니다. 예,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직접적인 뭐 연관 이유는 아닌데, 연관은 없는 건데, 뭐 그래도 넓게 생각해 본다면 2분기가 또 드라이빙 시즌이잖아요. 그럼 이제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집구석에 갇혀가지고 뻑하면 자가격리래. 얼마나 답답하고 진짜 울분을 토했습니까, 여러분. 우리가 밖으로 나가 기어나가고 싶어 미치겠는데, 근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다 해소됐고, 예? 다 풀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또 미친 듯이 또 싸돌아다니겠어요, 차를 끌고. 근데 이왕이면 다홍치 말라고, 예? 이 똥차 말고 좀 새 차로 기분 좋게 좀 새 차로 바꿔갖고 싸돌아다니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? 예, 저만 그런 거라고요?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요것도 좀 기아한테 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. 뭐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저는 2분기에도 실적 나쁘다고 보지 않고요. 가장 큰 이유 또 이거 아까 얘기했던 환율, 이놈의 미쳐버리는 환율. 예? 이게요, 제가 보기에는요, 이거 환율 단기간에 뭐 이렇게 환율 떨어질 일 거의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확률이 매우 낮다. 예? 떨어질 확률이 지금 뭐 외환 당국에서도 별다른 조치 안 취하고 있잖아. 구두 개입도 안 하고 있어. 뭐 조만간에 이제 구두 개입이야 뭐 하겠지만 뭐 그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국민연금이요, 큰 손이잖아요. 국민연금이 그 해외 투자 비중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. 지금 늘려갖고 지금 아마 거의 한 작년 말 기준으로 전체에서 한 40% 정도 될걸요, 비중이, 해외 투자 비중이. 그러니까 그런 걸 봐도 이거 환율이 단기간 내에 팍 떨어질 일 별로 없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엔 2분기에도 기아차 실적은 좋아질 것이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차트 보겠습니다. 자, 요거 차트인데요. 오늘 4.9% 상승 나왔어요. 83,500원에 마감됐네요. 아, 윗꼬리는 거의 뭐 달리는 듯 안 달리는 듯 짧게 달려 있고요. 아, 오늘 상승 나왔고, 자, 그 다음에 거래량도 오늘 터졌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도 터졌고, 자, 수급을 좀 볼까요?
요거 수급인데요. 아, 거래량이 아까 터졌다고 했잖아요. 450만 주가 넘게 터졌네요. 빵 터졌습니다. 그리고 외국인이 이 미쳤나봐. 오늘 많이 들어왔네요. 기관도 들어왔네요. 쌍끌이 매수. 근데 개인은 또 왕창 팔았네요. 그죠? 오늘 맞죠? 26일? 네, 4월 26일. 자, 보험, 투신 뭐 계속 들어왔는데, 자, 이렇습니다. 수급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요, 개인, 외국인, 기관이 있잖아요. 수급을 항상 보셔야 되는데, 물론 이제 뭐 대형주냐 중소형주냐 소형주냐 개별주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, 그냥 평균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 외국인을 우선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1순위로 외국인 수급부터 우선 무조건 체크하시고 판단하시는데도 굉장히 큰 비중을 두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거의 뭐 막말로다가 얘기해서 외국인이 갖고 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외국인 수급을 첫 번째로 제일 우선시 하셔라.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라 하셨죠? 그리고 근데 그 외국인이 오늘 많이 들어왔다. 그 다음에 이 저기 증권사 창구를 보면 아까 뭐 외국인 많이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. 예. 그래서 여기 보면 JP모건, 모건 서울 이쪽에서 오늘 매수 쪽으로 많이 들어와 줬습니다. 지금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수급도 나쁘지 않다. 이 정도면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. 수급 괜찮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자, 이걸 어떻게 되냐. 그럼 신규 매수 이거 해야 되냐, 혹시 신규 한번 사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, 자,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, 내일 장 열리자마자 득달같이 사지는 마시라. 사지는 마시고요. 자, 제가 보기에는요, 이거 분명 조정 나옵니다. 여기서부터 잘라서 보면은요, 약간 한 발 떨어져서 보면 쭉 상승했잖아요. 그죠? 아직 조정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나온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거 또 더구나 오늘 실적 발표로 인해서 급등 나왔잖아요. 5% 가까이. 이거 분명히 조정 나옵니다. 조정 나오면 정 사고 싶으신 분은 사야겠다고 마음 먹으시면 눌림목 조정 나오고 눌림목 줄 때 사셔라. 대략 금액으로 주가로 얘기하면 글쎄 뭐 한 8만원에서 82,000원 그 사이 때 여기서 눌림목 한번 주면 그때 사셔라. 그리고 지금 물론 전반적인 추세는 나쁘지 않아요. 지금 5일선이잖아요. 5일선이 21선, 61선, 121선, 골든크로스 다 뚫어버렸어요. 근데 한 가지 제가 왜 또 당장 사지 말라고 하냐면, 일봉으로 보면 요게 매물대잖아요. 오늘 만약에 7% 8% 상승이 나오면서 힘이 빡 실리면서 이걸 장대 양봉으로 확 꼬리 안 달리면서 확 뚫어버렸다, 이 매물대를. 그러면 또 모르겠는데 윗꼬리가 물론 뭐 굉장히 짧게 달리긴 했지만 윗꼬리가 또 살짝 달렸다 그러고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뚫어내지 못했다. 뭐 이런 이유도 있어요. 제가 눌림목 주면 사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셨죠? 예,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이유를 댄다면 오늘 나온 거는 실적발이잖아요. 실적발. 예, 실적발. 그래서 이 실적발 이외에 내일부터 당장 재료가 없다 그러면 계속 상승 하기는 힘들다. 중간에 조정 나오면서 갈 거다. 조정 나오고 또 갔다 또 조정 나오고 갔다가, 그죠? 뭔가 재료가 호재가 터지지 않으면 쭉 상승은 어렵다. 내일 이유는 그런 이유도 있어요. 이건 실적발로 오늘 급등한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정 사실 거면, 그리고 몰빵 안 되는 거 아시죠? 예, 특히 기아 이거 지금 여기다 몰빵을 쳐야겠다. 그건 어리석은 겁니다. 예, 무모한 거니까 몰빵을 하지 마시고. 아셨죠? 예, 그래서 오늘 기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